동해 할머니네 갈 거야?
응.
이서 어떻게 갈 거야?
똥을 만나요, 이다.
어.
어, 할머니, 할머니 차가 걸로 갈 거야.
네.
그럼 그거 끌고 와. 알았지?
응.
그거 타고 와.
응.
알았지요?
응.
어?
응.
어, 그래. 아빠랑 잘 놀고.
끊는다, 끊는다, 끊.
아빠랑 잘 놀고 있어.
이서 끊으려 그런다.
알았지? 어? 어, 끊어.
이서 빨간 버튼 누르려고 해.
어.
이서 안녕해야지.
안녕. 기도도 다시 해봐.
어, 다시 해봐.
네네.
왜 또 하래?
다시 하래.
할머니 또 나왔지롱.
헤.
할머니 또 나왔지롱. <laughs> 이서야, 동해 올 거야? 동해 할머니한테 올 거야?
응.
어? 아빠랑 같이 와.
응.
어린이집 못 가서 어떻게?
아니, 뭐, 못 가는 건 못 가는 거지, 뭐.
어린이집.
동해민이 집이다.
어, 동해 할머니 집에 가고 싶어. 할머니 빨리 청소해놔야지.
네네.
맘마 다 먹었어?
오늘도 가자. 동해민이다.
어, 이서 여기 앉아.
동해 할머니는 지금 못 오고 할머니가 갈 거야. 기다리고 있어.
음.
할머니가 갈게.
응.
알았지?
이서 기다릴 수 있지?
어,
응.
음.
아빠랑 잘 놀고 있어.
응.
음.
어, 할머니 26일 날 갈 거야. 26일 날. 알았지?
응.
외할머니하고 외할아버지하고 잘 놀고 있어.
응.
이서 근데 피아노를 왜 이렇게 잘 쳐?
응.
어? 피아노 누가 가르쳐 줬어?
이거 되어 있어.
누나가 안 가르쳐 줬어? 한이 누나가? 아우 저거 어떡해. 저 찬이 보러 갈 때 저 감기 안 나면 어떡하냐?
아, 약은 계속 꾸준히 먹고 있어.
어?
지금 병원도 옮겨가면서 가고 있어.
어. 아우 저 목이 얼마나 힘들어 저거. 아이고.